안녕하세요. 에이케이지 밀입니다. 브이씨 이십오 에어포스 원, 브이씨 이십오 항공기인 에어포스 원의 임무는 미국 대통령에게 항공 운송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대통령 항공수송 함대는 특별히 구성된 두 대의 보잉 칠백사십칠, 이백 비와 공군 지정 브이씨 이십오로 구성됩니다. 대통령이 항공기 또는 공군 항공기에 탑승할 때 무선 호출 부호는 에어포스 원입니다. 브이씨 이십오와 표준형 보잉 칠백사십칠의 주요 차이점은 전자 및 통신 장비, 독립형 수화물 로더, 전후방 계단, 기내 급유 기능입니다. 대통령을 위한 숙박시설에는 전용실과 대통령 집무실로 구성된 Executive Suite가 포함됩니다. 회장, 그의 가족 및 직원을 위한 회의실 식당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손님, 고위 직원, 경호원, 보안 요원 및 뉴스 미디어를 위해 다른 별도의 숙박시설이 제공됩니다. 두 개의 조리실에서 한 번에 최대 백 개의 식사를 제공합니다. 장애인 편의 시설을 포함한 여섯 개의 승객용 화장실과 승무원을 위한 휴식 공간 및 미니 조리실이 제공됩니다. 브이씨 이십오에는 또한 경미한 의료 응급 상황을 위한 의료 장비와 보급품을 갖춘 구역이 있습니다. 대통령 항공운송은 천구백사십사 년 신성한 암소라는 별명을 가진 브이씨 오십사가 프랭클린 디 루즈벨트 대통령을 위해 투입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의 후계자인 해리 에스. 트루먼 대통령은 집권 첫 스물일곱 개월 동안 이 항공기를 광범위하게 사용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이십육일 트루먼 대통령은 세이크리드 카우호에서 천구백사십칠 년 국가보안법에 서명했습니다. 이 법안은 미 공군을 독립적인 서비스로 설립하여 세이크러드 카우를 미 공군의 발상지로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천구백오십삼 년까지 해리 에스. 트루먼 대통령을 수송한 인디펜던스라는 별명을 가진 브이씨 일일팔이 등장했습니다. 트루먼 대통령의 고향인 미주리주 인디펜던스의 이름을 따서 인디펜던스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드와이트 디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배를 타고 여행했습니다. 브이씨 일이일 에이 및 브이씨 일이일 비 둘 다 칼럼바인 투라는 별명 그리고 칼럼바인 쓰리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천구백육십일 년까지. 이 두 대의 항공기는 아이젠하워 부인의 고향인 콜로라도 주의 공식 주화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에어포스 원이라는 콜사인이 오십 년대에 처음 사용되었지만 케네디 대통령의 브이씨 일삼칠은 에어포스 원으로 널리 알려진 최초의 항공기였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 에어포스원으로 사용하기 위해 특별히 구입한 브이씨 일삼칠 씨는 꼬리번호 이만 육천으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가장 널리 알려지고 역사적으로 가장 중요한 대통령 전용기일 것입니다. 꼬리번호 이만 육천 번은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케네디 대통령을 댈러스로 옮긴 뒤 암살 후 시신을 워싱턴 디씨로 돌려보낸 항공기다. 린던 비 잔슨은 달라스의 러브 필드에서 기내에서 삼십육 대 대통령으로 취임 선서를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리처드 엠 닉슨 대통령은 이만 육천 번의 배를 타고 중화인민공화국과 구소련을 역사적인 방문을 했습니다. 꼬리 번호 이만 칠천은 이만 육천을 대체하고 천구백팔십일 년 시월 십구일 이집트 대통령 아나르 사다트의 장례식에서 미국을 대표하기 위해 닉슨, 포드, 카터 대통령을 이집트 카이로로 비행하는 데 사용되었을 때 자체 역사를 새겼습니다. 첫 번째 브이씨 이십오 에이는 천구백구십 년 구월 육일 조지 부시 대통령을 플로리다주 캔자스로 그리고 다시 워싱턴 디씨로 수송할 때 에어포스원으로 비행했습니다. 두 번째 브이씨 이십오 에이는 수송되었습니다. 클린턴 대통령, 카터 대통령, 부시 대통령이 이츠하크 라빈 총리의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해 이스라엘을 방문했습니다. 꼬리번호 이만 구천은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이 세계무역센터 남쪽 타워에 대한 공격 이후 플로리다 사라소타에 있는 엠마 이 부커 초등학교 행사에 참석하던 중 중단되었을 때 역사에 이름을 새겼습니다. 뉴욕시에서 승무원은 증가하는 위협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과 직원을 워싱턴 디씨로 안전하게 돌려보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삼일 꼬리번호 이만 팔천은 버락 오바마 대통령을 역사적인 쿠바 여행으로 수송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캘빈 쿨리지 대통령 이후 현직 미국 대통령의 첫 방문이었습니다. 오늘날 이 항공기는 대통령 공수그룹에서 운영 및 유지 관리하고 있으며 메릴랜드주 앤드류스 합동기지에 위치한 항공기동사령부의 팔십구 공수비행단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브이씨 이십오 에이는 에어포스원으로 알려진 자랑스러운 전통과 구별을 유지하면서 대통령 여행의 독특한 임무를 계속합니다. 주요 기능 대통령 항공 운송, 계약자 보잉 에어플레인 코, 엔진 네 개의 제너럴 일렉트릭 씨에프 식스 팔십 씨 투 비 일 제트 엔진, 추력 오만 육천칠백 파운드, 각 엔진, 길이 이백삼십일 피트, 십 인치, 높이 육십삼 피트, 오 인치, 날개 길이 백구십오 피트, 팔 인치, 속도 시속 육백삼십 마일, 천장 사만 오천백 피트, 최대 이륙 중량 팔십삼만 삼천 파운드, 범위 칠천팔백 법정 마일, 승무원 서른 명, 승객 일흔한 명. 소개 날짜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팔 일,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이십삼 일, 배치 날짜 천구백구십 년 구월 육 일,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육 일. 영상은 계속됩니다.